예. 기마 대 기마가 됐네요. 아, 기마 쪽이 좀, 아, 판이, 판이 좀 서러요. 매일 장기 두다가 며칠 안 두다가 두니까 판이 조금, 예, 어설퍼요, 어설퍼. 자, 이렇게 되면 같이 이렇게 면포. 이게 제가 그랬죠. 이게 수문장, 수문장. 제일의 수문장을 빨리 빼와야 돼요. 예. 여기도 원래 이렇게 접고 상이 나오는 것이 뭐 정형화된 수순인데 잠깐 보류를 하셨어요. 음. 아, 요것도 먼저 나온 것도, 네, 조금 특, 특이하게 두셨습니다. 아마 요렇게 하시려고 그러시는 건가요? 요걸 요렇게 하시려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올리는 거 보면은. 저도 상에 나가줘야 되는데, 여러분 항상 이걸 아세요. 이 궁이 이렇게 빠지잖아요. 궁이 빠지면 이 포가, 이 포가 이런 자리 오겠던지 이런 자리 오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항상 차가 올라가 주는 게 좋겠습니다. 예, 점잖게 두셨네요. 상이 나가서 여기를 한번 보는 것도 있는데, 상이 나가서 여기 한번 몰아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아주 얌전히 차가 이렇게 올 수도 있고요. 차가 여기를 온다. 땡긴다, 땡긴다. 한번 여기 한번 가볼까요? 이건 상으로, 상으로 요거 때리고 먹을 때 차로 먹겠다. 그런 뜻입니다. 네, 다른 거 없어요. 자, 여기를 요렇게 당겨 놓고요. 만일 요걸 찌르면요, 그냥 제가 먹, 먹어요. 잘 봐야 되겠네. 맞죠? 예. 여기 먹으면 여기 애통이잖아요. 차가 갖다 놔도 먹고 애통. 예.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최정원 프로님 어서 오세요. 예. 좋아요 눌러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예, 최정원 프로님 올 한 해, 예, 모든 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빠진다. 포가 뒤로 넘어간다. 일단은 여기를 살짝 뒤로 빠진다. 이렇게 간다. 포가 뒤로 넘어가죠. 뒤로 포가 먹는다. 이게 뭐니까 살짝 빠지는 게 좋겠어. 네, 오늘 좀 방송 일찍, 예, 켰습니다. 예.
음, 여기를 한번 올라가서 여기 또 한번 올라가고 싶군요. 여기를 차기를 열었다. 상이 나올 수 있고 마가 여기 나올 수도 있고 이걸 올릴 수 있고 당길 수 있고 차가 어디로 올라오는지 한번 보면서 여기를 한번 몰고 가자. 최정근 프로님, 저 이 패, 이 패 했어요. 이 패. 이 패 했습니다. 이 패. 아우, 아하, 거기를 오셨어요. 자, 여기는 뭐예요? 요거 때리고 먹으면 요거 때린다는 거잖아요. 일단은, 일단은 요거부터 한번 먼저 여기를 당길 수가 있죠. 여기 당겨서 미는 수가 있으니까 조금 한 번 더 기다릴게요. 왜? <laughs> 아니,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아니, 그런데 급장기, 여러분 급장기 분들 정말 힘내세요. 급장기 시대예요. 이제 단장기 시대가 아니고, 예, 누가 급장기 더 잘 두냐. 급장기 참 좋아요. 여기를 찔러 갔다. 여기를 가면 여기 먹잖아요. 찔러 가면 여기 빠지죠. 상이 나간다. 여기를 때리고 먹을 때 먹을 수가 있죠. 상이 나간다. 다른 수는 없나? 네, 항상 조금 침착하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매주골님 감사합니다. 매주골님 정말 올해 좋은 일 많이 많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 예, 정말 우리 장기인, 예, 장기인 여러분의 건강, 예, 지켜주십시오. 예. 올 한 해 정말 건강과 행운, 예, 가족들의 건강과 행운, 예, 가득가득 하시길 빌겠습니다. 자, 여기를 때렸다. 먹는다, 포로 때린다. 여기는 그대로 놔두고, 여기 차가 들어온다. 여기를 노린다. 밀어줘서 일단 여기를 밀어준다. 상으로 먹는다, 차로 먹는다. 여기를 한번 밀어주는 게 상으로 먹는다. 마로 먹는다. 네, 차로 먹어야 되나요? 마로 먹어야 되나요?
몰로브로님 어서오세요. 여러분, 니윤님이 이제 이 급 되셨어요. 니윤님 이 급 되셨어요. 저하고 똑같아요. 니윤님 이 급 되셨습니다. 여러분, 상급, 어제 상급에서 이 급 되셨어요. 아, 대단하세요. 니윤님. 특훈에 아주 그냥, 예? 니윤님 끝내줍니다. 예. 이제 곧 일 급 되고 단됩니다. 예. 아마 초단급님 어서오세요. 아하, 거기를 올라오셨죠. 여기를 달라는 거네. 안으로 비친다. 장군의 놈에는 여기를 간다. 포로 때리면 적을 먹는다. 이렇게 짤 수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 이런 포가 이런 자리 있었으면 이렇게 넣어야 돼요. 이렇게 넣어 포를 이거 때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 데서 아주 조심해야 되죠. 자, 여기를 들어올라 그러네. 여기를 들어올라 그래요. 여기를 때렸다. 여기를 먹으면 여기를 먹는다. 여기는 잡아주고 있죠. 이렇게 한번 또 보자. 이 상장군에 여기 차가 이렇게 들어오는 자리, 니유님, 이렇게 항상 이런 자리 들어올 때는 여기 상에 여기 걸린다. 항상 조심하면서 들어와야 돼요. 뭐야? 그걸 먹었네? 불안하다. 빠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빠져서. 여기 차가 여기 오지는 못해요. 항상 이런 데가 척, 톡, 톡 가다가 그냥 상, 폭, 아, 한다고. 아, 야야야, 도망을 가잖아요. 도망을 가. 야, 그 내가 잘못 갔구나. 아이, 바보다, 바보야. 바보네. 바보였어요. 여길 먹으면 먹으면 여기 먹지. 수순을 밟아가자.
여기를 먹으면은 포로 이걸 먹죠. 여기를 먹는데, 상으로 먹는데, 여기를 먹는데. 자선이님 어서오세요. 예, 오늘 선배님, 네, 오늘 못 나오셨습니다. 자, 저기를 가셨다. 어떻게 또 해야지? 어떻게 또 해야지 잘 떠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 차가 빠지면 포가 뒤로 넘죠. 자, 여기서 또 요거 한번 또 잡아보자. 그렇게 넘어가셨다. 이걸 잡으면 먹으면 포로 먹죠. 그리고 여러분, 니은님 너무 공짜 노리면 안 돼요. 그 장기 두다가 어느 정도 수가 생기면 요게 잘 가닥지를 잡아서 차를 공짜를 잡으려고 그러고 뭘 공짜를 잡으려고 그러는데 그게 들통 나버리면 그 다음에 다음 수가 먹먹해져요. 그런 게 아주 정말 애를 먹어요. 그래서 아주 정말 이거는 또 여기를 가셨다. 이거 사러 오라, 사러 오라는 거네요. 어떻게 또 해야지 또 잘 두는 거야. 응? 음, 요번엔 여기를 가볼까? 먹으면 뭐 여기를 한번 살짝 여기 끼우자는 거예요. 이렇게 먹으면 포로 먹는다는 거고요. 여기가 급소 같았어요. 박지훈님 어서 오세요. 야, 박지훈님도 방송 시작할 무렵에 십사 급 뭐 그 언저리에 계셨는데 이제는 단이 이 단 정도 되셨는가? 그렇죠. 이 단인가? 박지훈님? 야, 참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대한장기협회 티비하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장기가 잘 안 된다. 어허, 그냥 두셨구나. 여길 노렸죠? 그렇네. 그러면은 여기를 갈 거냐, 바닥으로 갈 거냐. 여기 지금 걸리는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는 요 정도만 가야 되겠습니다. 오호, 선생님 안 되겠어요. 예, 그거는 안 되겠습니다. 뭐 여기 그냥 포 하나만 더 먹죠. 뭐 이렇게 해서. 네, 잘 뒀습니다.